오 나의 주님, 내게 생명 주시니 당신은 내게 얼마나 소중한지 내 구원하신 주께 나의 모든 것 드려 날마다 주님 전파하기 원하네. 오 나의 주님, 내게 생명 주시니 당신은 내게 얼마나 소중한지 내 구원하신 주께 나의 모든 것 드려 날마다 주를 전파하기 원하네. 날마다 주 위해 살리, 날마다 주 따라가리라, 날마다 주 함께 걸으리. 날마다 주님 말씀 위에 서기를 주님을 더욱 알기 위해 기도해 내 발걸음마다 주님 날 인도하시니 세상 가운데 빛이 되기 원하네. 날마다 주 위해 살리, 날마다 주 따라가리라, 날마다 주 함께 걸으리. 날마다 주 위해 살리, 날마다 주 따라가리라, 날마다 주 함께 걸으리.
나 주만 위해 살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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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마다 주 위해 살리. 날마다 주 따라가리라. 날마다 주 함께 걸으리. 날마다 주 위해 살리. 날마다 주 따라가리라. 날마다 주 함께 걸으리. 날마다 주 위해 살리. 날마다 주 따라가리라. 날마다 주 함께 걸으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가정예배로 비대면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새희망교회 청소년부 오늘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비대면 예배이고 영상 예배일지라도 하나님께 대한 마음과 중심이 바로 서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오랜 시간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예배하고 영상 예배하고 줌으로 예배하며 마음껏 교회에 모이지도 찬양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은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은혜로 덧입혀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예배 말씀을 통해, 찬양을 통해, 기도를 통해 큰 은혜를 공급해 주셔서 이 어려운 코로나의 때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아멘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새희망교회 청소년부에 큰 은혜를 공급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말 우리 온라인 수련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많은 우리 친구들이 참석하게 도와주시고 또한 말씀을 통하여 비대면의 시대에 대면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정예배 시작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고 아멘 할 때에 큰 은혜를 공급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페이지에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담에게 주신 첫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류인 아담. 그 이름은 인간과 사람을 의미하는 고유 명사로서 아담은 땅과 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이 땅과 흙을 의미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흙을 빚어 아담을 창조하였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창조하신 후 그에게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그의 갈빗대를 통하여 생명을 뜻하는 하와를 창조하셨고, 그렇게 하와는 아담의 돕는 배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서로의 돕는 배필로서 훗날 가인, 아벨, 셋을 낳았습니다. 이처럼 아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누리고 다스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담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에덴 동산의 수많은 열매로 인해 이미 충분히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세우신 첫 언약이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지만 최초의 인류였던 아담은 뱀에 의해서 죄의 유혹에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먼저 뱀은 하와에게 나타나 그녀에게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게 하였습니다. 창세기 3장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와는 뱀에 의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선악과를 바라보며 말하였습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만하다. 결국 하와는 죄의 유혹에 넘어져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또한 아담에게도 주어 선악과를 먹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류인 아담, 결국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최초의 죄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린 죄로 인해 뱀은 기어다님을, 하와는 출산의 고통과 복종을, 아담은 이 땅에 대한 수고와 땀을 흘리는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마저 따먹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에덴 동산은 화염검에 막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아담과 하와는 세상으로 쫓겨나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최초의 죄인이었던 아담과 하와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에게 첫 복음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 시간 아담에게 주신 첫 복음의 말씀을 통해 죄의 유혹에 넘어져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최초의 죄인이었던 아담, 또한 그런 그를 향한 하나님의 첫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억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아담과 하와가 뱀에 의해 죄의 유혹에 넘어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로 인해 뱀은 기어다님을, 하와는 출산의 고통과 복종을, 아담은 이 땅의 수고와 땀을 흘리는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에덴에서 세상으로 쫓겨나 하나님과도 단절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심판이 아닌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구속의 언약 첫 복음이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뱀에 의해 죄의 유혹에 넘어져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저버린 그들에게 심판이 아닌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구속의 언약 첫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구속의 언약은 죄인들을 향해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최초의 복음으로 모든 세대에 믿음과 소망을 주었습니다. 또한 여자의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구속의 언약 첫 복음은 이 땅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결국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류인 아담, 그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누리고 모든 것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와 최초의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은 에덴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뱀에 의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되면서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죄의 유혹으로 인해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과의 최초의 언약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죄인이 된 그들을 심판하셔야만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심판이 아닌 구속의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또한 죄인을 향하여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첫 복음으로 선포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자신과의 언약을 깨뜨린 아담과 하와를 진노 가운데서 용서하셨고 죄인을 향하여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의 언약, 첫 복음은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결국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며 죄의 유혹에 넘어지게 한 뱀에 대하여는 자신의 진노를 모조리 쏟아 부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3절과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류인 아담, 뱀은 그를 유혹하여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게 하였고 결국 아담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최초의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뱀을 향하여 자신의 진노를 물붓듯 쏟아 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뱀에게 벌레처럼 기어다니며 쉽게 머리가 상할 것과 흙을 먹는 가장 미천한 존재처럼 멸시와 굴욕을 받으며 살아가도록 저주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에게는 구속의 언약과 죄인을 향하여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첫 복음으로 주셨지만 그들을 죄로 유혹한 뱀에게는 어떠한 용서도 없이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셨습니다. 새희망교회 청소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최초의 인류인 아담, 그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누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모든 것을 다스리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돕는 배필로 주신 하와와 함께 에덴 동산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첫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뱀에 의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죄의 유혹에 넘어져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게 되었습니다. 새희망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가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죄의 유혹에 넘어질 때, 우리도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향하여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구속의 언약 첫 복음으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또한 아담과 하와를 죄로 유혹한 뱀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기억하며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죄에 대하여 단호하게 끊어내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첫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죄에서 떠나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희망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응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